안녕하세요, 루리예요. 드디어 기대하고 기대했던 히어로즈 에피소드 사가 출시됐습니다. 모두들 재밌게 플레이하고 계신가요? 저도 업데이트 되자마자 바로 플레이를 해봤는데요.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은 좀비고를 어떻게 플레이하시나요? 저는 주로 컴퓨터로 플레이를 하는데 때마침 바로 이틀 전 블루스택이 새로운 버전인 블루스택 사를 출시했다고 해서 오늘은 블루스택 사를 사용하여 히어로즈 에피소드 사를 플레이해보려고 합니다. 그동안 저에게 컴퓨터로 좀비고 하는 법을 꽤 문의해 주셨었는데 그럼 잠깐 그 방법을 말씀드리고 플레이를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블루스택 사는 본 영상의 설명란에 기재된 링크로 들어가시면 다운받으실 수 있는데요. 블루스택 홈페이지에서 다운로드 버튼을 누르면 실행 파일 설치 후 다음과 같은 화면이 나옵니다. 이때 지금 설치 버튼을 누르고 완료를 하면 블루스택이 실행되고 시작 버튼을 눌러 구글 계정 로그인을 하시면 홈화면이 나오는 걸 보실 수 있는데요. 그럼 이제 검색창이나 구글 플레이스토어 어플을 실행하셔서 좀비고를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설치를 하면서 느꼈지만 이번에 출시된 블루스택 사는 굉장히 빠르고 가볍다는 게 느껴졌는데요. 기존에 제가 사용했던 앱플레이어보다 게임 로딩 속도나 앱 설치가 빨라서 확실히 더 좋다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아무튼 이렇게 어플이 다 설치되면 이제 어플을 실행해서 게임에 접속해줍니다. 이때도 정말 데이터 로딩이 빨라서 <laughs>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그 다음으로는 오른쪽 하단에 위치한 키 매핑 메뉴를 켜서 키를 입력해주고 저장 버튼을 눌러주면 이렇게 컴퓨터에서도 좀비고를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버전이라 그런지 키 매핑도 잘 돼서 컨트롤하기가 정말 좋더라고요. 여기서 깨알 팁을 드리자면 매핑된 키는 음향 조절도 할 수 있으니 취향껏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간단하게 컴퓨터를 이용해 좀비고를 플레이하는 방법을 말씀드렸는데요. 혹시 동시에 여러 개의 게임을 즐기신다면 탭을 이용한 창전환이 정말 편리해서 추천하고 싶고, 기존 앱플레이어의 답답함을 느끼셨던 분들께는 더 쾌적한 환경을 제공하는 블루스택 사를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그럼 지금부터 히어로즈 에피소드 사 플레이를 본격적으로 시작할게요. 자, 드디어 플레이합니다. 지금 초반 부분에 바로 신규 직업을 선택할 수 있더라고요. 저는 싱어송라이터로 했고요. 이 싱어송라이터를 잘 하면은 되게 일 라운드는 쉽게 클리어할 수 있더라고요. 이렇게 앞쪽에서 싱어송라이터가 좀 이렇게 슬로우를 계속 주면서 나머지 직군을 선택한 분들이 이제 특히 저 trapper? Trapper를 하시는 분이 앞에서 계속 트랩을 깔아주시고, 그리고 딜을 이제 좀 크게 강력하게 넣을 수 있는 직업군들은 이제 좀 딜을 넣어주면은 확실히 좀 이렇게 저게 할만하더라고요. <laughs> 저는 싱어송라이터를 해가지고 그래서 거의 움직이지도 않고 그냥 온 한번 누르고 계속 써있기만 했어요. <laughs> 어, 이거 좀 할만하더라고요. 이렇게 하니까. 아, 일 라운드는 지금 좀 공략을 대충 알겠는데, 아무튼, 아, 이게 그리고 한 육 초, 오 초 정도 남았을 때는 이제 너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싱어송라이터도, 어, 앞에서 딜을 많이 못 넣는 경우에는 좀 도망가야 돼요. <laughs> 뒤에선 어쩔 수가 없는데 아무튼 뭐 그 정도는 버틸 수 있으니까. 자, 그래서 이제 드디어 이 라운드에 왔는데요. 자, 이제 다시 처음 시작했을 때 골랐던 직업인 아처, 레인저, 파이어맨, 히트맨으로 다시 플레이를 할 수 있어요. 아, 근데 제가 파이어맨을 <laughs> 하다 보니까 이 초반 부분에 그 반동면 좀비는 스턴이 안 걸리잖아요. 그래서 녹색지만 처리하고 저는 좀 앞으로 나아갔는데, 아우 뭐야. 다른 딜을 넣는 이제 직업들은 아, 좀비를 잘 잡고 넘어가야죠. <laughs> 아, 여기가 글루 좀비를 제가 처음 봤는데, 글루 좀비는 이게, 아우, 저 풀을 맞으면은 아예 움직일 수가 없게 꽁꽁 뭉기더라고요. 아이고, 아니 지금 저거 <laughs> 히트맨 저거 넘기면 안 되지. 아이고 뭐지? 아이고, 아이고. 아니 제가 스턴 걸고 있는데 저거 저렇게 하면은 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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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laughs> 아, 글루 좀비 저게 그 은근히 까다롭더라고요, 보니까. 저 글루 던지는 게 잡히면은 바로 이렇게 움직이지 못하게 되기 때문에 공격도 못하고 움직이지도 못하니까 저건 뭐 어쩔 수가 없네요. <laughs> 아니, 빨리 나 살리러 와야지. 왜 나 안 살리러 와? 빨리 와야지. 아, 왔네요. <laughs> 네. 이게 파이어맨이 좀 해보니까 어, 저기 이제 줄줄이 좀비가 뒤쪽에 나오는데 그 줄줄이 좀비를 잡을 때 레인저 폭발화살도 좋고 어, 파이어맨도 괜찮더라고요. 파맨으로 줄줄이 좀비 스턴을 걸어가지고. 아이고, 근데 아유, 제가 해보니까 이게 썩은 달걀 좀비는 진짜 파맨한테 너무 안 좋아요. 진짜. 어, 뒤에 숨어있어요. 웬만하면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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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죽었네. 아이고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아, 이 썩은 달걀 좀비가 진짜 파맨한테는 너무 잡기가 힘들어요. 일반 달걀 좀비도 원래 좀 힘든데 어, 진짜 썩은 달걀 좀비조차 역시나. 어, 줄줄 좀비 나왔다. 아니 저기 딱 스턴 걸면 좋은데. 아이고 아이고.
아, 방독면 좀비가 있어가지고 제가 아이고 아이고. 아, 다 잡았네요. 아, 뭐야, 또 달걀 좀비야. 아, 저 썩은 달걀 진짜 최악입니다. 최악. <laughs> 파이어맨 할 때 진짜 최악인 것 같아요. 어, 시간 별로 안 남았네. 자, 줄줄이 좀비는 이렇게 스턴을, 어우. 아, 근데 줄줄이 좀비가 혼자 안 나오고 꼭 무슨 스턴 안 걸리는 애들이랑 같이 다니더라고요. 아이고, 글루 좀비 또 조심해야지. 아이고. 아, 제가 이게, 아이고, 아이고. 글루 좀비 저거, 아이, 아이. <laughs> 아, 진짜. 아, 잡혔어. 어떡해. <laughs> 와, 이, 이게, 이게 직업이 잘 어, 조화를 이뤄서 <laughs> 공격을 해야 되는데, 이게 보니까 몬스터, 이게 좀비들이 어, 그냥 안 나오고 꼭 어떤, 다 뭐라고 해야 되나? 종합적으로 나온다고 해야 되나? 종합적으로 나와서 이게 참, 자, 저 일단 돌진 해볼게요. 돌진. 아유, 뭐야, 뭐야. 아유, 안 돼, 안 돼, 안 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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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돌진 한번 해보자. 어이, 줄줄이 좀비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아이고, 이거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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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laughs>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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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방독면 좀비만 없으면 좀 괜찮을 텐데. 아, 어떡해, 어떡해. 오, 오, 지금 엄청나, 엄청나, 엄청나. 아야, 방독면! 아! <laughs> 아, 방독면 좀비를 어떻게 할 수가, 오, 살려줬다, 살렸다. 어, 이거 여기가 이제 거의 끝부분 다 온 거거든요? 아, 제발, 제발 깼으면 좋겠는데. 아, 방독면이 같이 와. 어, 뭐야, 뭐야, 다 죽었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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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어, 살았어. 어? 어, 도착했어요, 도착했어. 어, 다행이다, 다행이다. 어, 죽은, 죽었는데. 아, 다행히 팀원분께서 도착 지점 먼저 들어가 주셔서, 어, 제가 간신히 살아남았습니다. 자, 이제 삼 라운드 왔는데요. 아, 이 삼 라운드는 뭐 문이 부서지면 그쪽에서 이제 좀비가 나오더라고요. 아, 이, 이, 저는 이 삼 라운드가, <laughs> 삼 라운드가 왜 이렇게 어렵나 모르겠어요. 아이, 아, 싱어송라이터로 제가 또 하다 보니까, 아, 이게, 제가 지금 뒤에 이제 한 마리, 한 마리? 아, 한 명, <laughs> 한 분 데리고 다니고 있어가지고, 아, 이 싱어송라이터가 범위가 넓고 슬로우 주는 대신에 이게 너무 딜이 안 들어가는 게 그게 좀 안 좋아요. 이거, 이거 언제 죽이냐, 이거. 어우, 잡았네? 아, trapper가 있었구나. 공격은 했는데, 어우, 어, 뭐야, 왜 갑자기 많아졌어. 아니, 뭔가 내 컨트롤이 되게 <laughs> 아니, 뭐야, 뭐야. 왜 갑자기 왜 이렇게 많이 들렸지? 어, 저 밑에, 저 밑에를 막아야 되는데 좀비가 너무 많아졌어. 어떡해. 아, 여긴 <laughs> 어떻게 좀비가 왜 이렇게 갑자기 많아졌어?
아, 좀비가 갑자기 너무 많아졌어요. 어휴, 죽었다. 아, 이게 순식간이네, 순식간. 제가 삼 라운드까지 아직 플레이를 많이 못 해봐가지고, 아, 진짜 삼 라운드 깨고 싶었는데, 제가 시간이 좀 부족해가지고 스토리 부분을 일단은 다 건너뛰고 게임 플레이 영상만 간단하게 찍어서 올렸는데요. 앞부분에서 생략한 스토리랑 뒷부분에서 나오는 스토리는 제가 다음 영상에서 정리를 해서 한 번 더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블루스택 포를 사용해서 히어로즈 에피소드 포를 플레이해봤는데요. 블루스택 포는 게임 설치 및 플레이 시 블루스택 포인트를 준다고 하니 게임도 하고 포인트로 상품도 응모하면 더 좋겠죠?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예요. 안녕!